팬티 아저씨. 아니, 대대로 접수원은 다들 그랬어요. 다들 접수원은 귀여웠다고. 근데 왜 월드는? 그건가? 그거? 애들이 개발하다가 편의성을, 편의성을 어떤 걸 개선할까 열심히 고민한 나머지 미적 감각이 떨어져 버린 거지. 너무 열심히 고민한 나머지. 그래서 편의성도 반만 개선되다 만 거야. 틀림없다. 역시 일을 너무 열심히 하면 안 돼. 몬헌의 피씨 모드. 사실 피씨란 생각도 없었을걸? 애들이 야근을 너무 많이 한 거지. 미적 감각이 떨어질 정도로. 그래, 개발자가 개발자지 디자이너는 아니거든. 아무리 미적 감각이 뛰어나봤자 지들이 개발자지. 결국 한계에 봉착하고 만 거야. 그래서 결국 디, 디자이너, 디자이너들의 그, 그 괜찮은 원화집을 냅두고, 아니 잠깐만, 모델링을 개발자가 하지 않잖아. <laughs> 디자이너가 사실 엿먹어보라고, 모델링하던 애들이 엿먹어보라고 한번 그렇게 던진 거 아닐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이 잘 뽑혔을 뿐? 그럴 수도 있어. 위험했다. 아, 채팅을 켜놔야 돼. 페이드 걸리니까 지난 대화를 놓치네요. 요번에 괜찮은데? 요번 판 아주 좋아. 그쵸, 접수원 안 입던 적이 없어요. 월드가 처음이었지.
내가 봤을 때 이건 분명 사고다. 사고인데 이 새끼들이 그 노이즈 마케팅에 맞들려서 아니 접수원 이번 작은 접수원이 왜 이러죠? 이걸 즐긴 거야. 근데 개발팀들 가보면 이거 이거 아주 그냥 그러고 있을걸. 이거 이거 야 빡빡이 나오는데 이거 판매량이 아직도 이렇대! 개꿀! 그럴 수도 있어요. 아 그래, 걔네도 눈이 달렸으면 어우 우리 눈엔 괜찮은데 왜 사람들이 이렇게 욕을 하지? 라고 생각하진 않을 거니까. 아, 아 그런 거 기대한 마-, 사람 많았을 거예요. 왜냐면 그래픽이 올라갔잖아. 몹들 그래픽도 올라갔으니까 당연히 접수원도 그쵸, 빠방하게 spec up을 해서 올 거, 돌아올 거라고 기대했겠지만 짜잔, 그런 건 없더군요. 돌아온 건 빠빠이뿐이었어. 아니 모델링 수준은 모델링 수준은 분명 업그레이드 됐는데 왜 너는 너프를 당했죠? 신기할 정도로 못생김. 아, 왜 그랬을까 진짜. 근데 아, 이해할 수가 없어. 나도 지금 내가 왜 이렇게 망가뜨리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. 오케이. 아, 속도 떨어진다. 속도 떨어져. 얼씨구? 이러면 안 되는데? 아! 와! 아! 아! 열 명 남았어. 스타트다, 스타트. 아, 오케이. 아, 이게 큐가 빠를 수밖에 없는 게 열, 백 명 중에 죽은 애들은 나가서 다시 rematching을 하니까 백 명이 모여야 시작을 해도 이게 큐가 빠를 수밖에 없구나.
너! 망한 거 같다? 아, 이런 젠장. 저게 왜 저기서 굳어? 이러면 안 되는데. 아이, 아이, 젠장. 잘하자, 잘하자, 잘하자. 아이, 못 올라가? 아이씨, 젠장. 할 수 있다. 여기부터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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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 오케이. 에이씨, 망했다. 어, 잘하면, 잘하면. 오케이, 버텼어. 할 수 있다, 할 수 있어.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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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해냈다. 아, 아, 씨, 해냈어. 와. 어제보다 잘한다고요? 어제보다 좀 느리지 않나요?